안녕하세요, 배불뚝이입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28일 25년이 시작된 지도 1월, 2월이 다 지나가 버렸습니다. 오늘은 지나간 2월을 돌이켜보고 싶어서 동네에 있는 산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산을 오르려니 숨이 많이 차네요. 맨날 운동을 한다 하여도 등산은 또 다른가 봅니다. 등산할 때 쓰이는 근육이 따로 있을 테니까요. 경사가 생각보다 세네요. 그렇지만 산이란 게 아무 생각 없이 계속 오르다 보면 언젠가는 정상이 나오는 것이겠죠. 오늘은 굉장히 두서없는 말을 해보려 합니다.
오늘이 25년 첫 번째 목표도죠. 용기선언문을 외친 지 새해 1월 1일부터 59일차 되는 날입니다. 내일이면 25년 첫 번째 목표도 성취할 수 있겠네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꾸준히 하다 보면 한 가지 목표를 성취하게 되고, 또 그냥 하다 보면 두 번째 목표도 달성하게 되고, 계속해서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겠죠. 저도 잘 몰랐습니다. 머릿속에 생각들만, 꿈만 많았지 정작 실행하고 행동하지 않았던 저의 모습을 반성하게 됩니다. 조금 숨차지만 그래도 많이 왔습니다. 여기서 길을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숨차다. 오늘은 평일이라서 그런지 등산하시는 분들 거의 없습니다. 여기서 방향을 잘 잡아야 될 텐데 보자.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겠구나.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기 정상에 올라가면 출렁다리가 있는데 오랜만에 한번 건너봐야겠네요.
제 자신을 돌이켜보면 사람은 충분히 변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제가 바로 엄청나게 변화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죠. 얼떨결에 시작한 다이어트 최고 기록이 17kg까지 뺐었는데 어젠가 그제 1kg를 더 뺐습니다. 이제는 18kg를 뺐네요. 키 175, 지극히 평범한 키에 몸무게는 80, 완전한 배불뚝이었죠. 그렇지만 어쩌다 보니 다이어트를 하게 돼서 62kg까지 뺐습니다. 와, 경치가 동네 산이다 보니까 아파트만 보이네요. 그래도 산을 오르는 과정을 느끼는 것이 중요한 것이겠죠. 과정 없이 절대 이루어지는 건 없더라고요. 저는 항상 목표를 세울 때 60일을 기준으로 세우고 있습니다. 60일 정도 꾸준히 하다 보면 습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목표를 하나 둘 이루며 좋은 습관들이 하나 둘씩 쌓이고 있습니다. 그냥 이제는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습관이란 것이겠죠. 아, 출렁다리에 왔습니다. 이곳은 도덕산 출렁다리라는 곳인데 멋진 곳이죠.
아래를 보면 무섭습니다. 와, 안전하기에 걱정 안 해도 되지만 그래도 무섭긴 하네요. 이 산은 도덕산이란 곳인데 오늘 도덕에 관해서 사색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도덕적인 삶이란 아름다운 것이겠죠. 산을 느끼면서 이런저런 제 생각을 영상에 남겨봅니다. 유튜브가 대박나기 위해서도 아니, 제 자신의 기록을 위해서죠. 아, 여기는 폭포가 있어서 폭포정인가 봅니다. 아, 이름 잘 졌네요. 아, 출렁다리. 간만에 산에 오니까 정신이 맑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2월 마지막 날이라 2월을 돌이켜봐야겠습니다. 물론 최선을 다했고 후회는 전혀 없습니다. 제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미룬 적도 없었고 충실히 꾸준히 잘 했습니다. 단지 못한 것은 제가 아직 부족해서 몰라서 못하고 있는 것들이겠죠. 11월부터 독서에 빠져서 책을 읽고 있는데 어느덧 59권까지 읽었습니다. 오늘 한 권 더 읽으면 딱 60권째네요. 저도 제가 잘난 줄 알고 살아온 거겠죠.
누구나 잘난 맛에 살아가는 것도 중요할 테니까요. 다만 저는 배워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책을 통해서 많이 배우고 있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며 또 배우고 있습니다. 배울 수 있음에 부족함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네요. 발전할 날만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목표를 위해, 꿈을 위해 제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면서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여기 위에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원래는 인공 폭포가 아주 멋지게 떨어지는데 겨울이라 임시 휴문과 같네요. 아, 제가 아까 걸어온 길입니다. 출렁다리. 아, 폭포가 떨어진 자리들은 다 얼어있네요. 아, 멋집니다. 자연은 정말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자연은 위대한 것이죠. 다만 사람들이, 인간들이 자연 앞에서 까부는 것이겠죠.
산바람이 불어오고 있는데 좀 느껴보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3월 1일부터 내일이죠. 세 번째 목표에 도전할 텐데 또 그냥 하다 보면 이루어지는 것이겠죠. 제 자신을 속이지 않고 안 할 이유 굳이 만들지 않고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무조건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기억들이 저를 이끌어 줄 테니까요. 조용하고 아주 좋습니다. 저는 요새 굉장히 마음이 훈훈합니다. 아무리 힘들지라도, 날씨가 아무리 춥더라도 마음만이 훈훈하면 모두 다 괜찮을 테니까요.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따뜻하고 촉촉해야만 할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옆에 계단이 있었는데 옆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약간 가지 않는 길을 가보려는 마음이 있다고 해야 할까요? 일단 가봅니다. 뭐가 있을지 뭐 별게 없다면 다시 돌아와서 원래 길로 가면 될 테니까요. 날씨가 엄청 따뜻해졌네요. 내일 3월 1일 새로운 마음으로 목표를 결심하고 도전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날씨가 좋으니 등산 해보면서 결심을 더 굳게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1월, 2월 열심히 잘 살아왔네요. 벌써 25년에 2월이 지나갔다는 게 믿기진 않지만 원래 세월은 빠른 것이기에 부지런히 더 충실히 살아봐야겠습니다. 좋은 마음이 좋게 많은 곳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길 바라며 2월달 수고했고 앞으로 3월도 수고 좀 하라고 셀프로 칭찬해주고 한마디 해줘야겠습니다. 2월달 수고 많았고 3월도 화이팅! 나이스! 그렇지! 즐거운 마음으로 화이팅! 무엇이든 포기만 하지 않으면 무조건 할 수 있다! 화이팅! 대한민국 모두 모두 즐거운 마음으로 화이팅 하십시오. 모두 다 잘 될 겁니다. 나이스!
다음에 산에 와서 또 두서없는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2월도 마무리 잘하세요. 아, 좋다. 기분 좋구나.